자, 안녕하세요 형님들. 자, 오늘 오늘 귀염둥이 토봉이들 우리 애기, 애기들 보러 왔습니다. 애기들 보러 왔고요. 자, 앞전에 영상 남겼던데 여기 자리벌들 들어와가지고 벌, 죽은 벌 있잖아요. 자, 소금을 뿌려가지고 약 좀 약 좀 뿌리고 하니까 개미들이 다 퇴치가 되었습니다. 자, 개미들 퇴치되었고요. 이제 개미 스트레스는 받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자, 나름대로 좀 신경 써가지고 자, 개미 퇴치 좀 했, 했더만 <coughs> 개미들이 많이 줄었어요. 아, 그리고 어, 산벌 어, 삼 호죠. 자, 세 번째 산벌을 받았습니다. 요 후에 제가 자리벌이 든다고 했잖아요. 영, 영상 보시면, 앞전 영상 보시면 아실 것 같은데, 음, 자리벌들이 왔다 갔다 했는데 한 통이 들어왔습니다. 자, 오 일 만에 왔는데 한 통이 들어왔습니다. 축하해주세요, 여러분. 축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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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 자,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좋고요. 자, 산벌 우리 애기들 구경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아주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잘 있고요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오 일 만에 지금 왔어요. 오 일 만에. 오 일 만에 왔는데 <clears throat> 어제 저녁에 늦게 왔습니다. 늦게 와서 확인을 했는데, 예, 우리 애기들이 들어왔더라고요. 들어왔는데 어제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촬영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전 아홉 시인데 좀 올라와서 얘네들 대박 요거 바꿔주면서 어, 얘들 촬영 좀 하려고 왔습니다. 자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겨울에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설통 놓은 곳입니다. 설통 놓은 곳이고, 어, 저는 사각대박이 잘 들어오네요. 사각대박, 신형 대박은 안 들어오는데 작년에 설치한 거예요. 자, 작년에 설치한 대박들이, 토종벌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얘네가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. 세 번째고요. 세 번째, 네 번째 벌통을 받았습니다. 아, 자, 여기에 들어와 있습니다. 벌통이 아주 그냥 허름하죠? 벌 볼일 없는데 여기 털을 잡았습니다. 이 앞전 벌통, 이 벌통이랑 저 위쪽 자리벌이 들어왔는데 얘네들이 여기가 편한가 봐요. 여기로 들어왔어요. 자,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. 아유, 일 열심히 하네요.
아, 요거 자리벌들이 왔다 갔다 하더만 들어왔네요. 요게 들어올 때 좀 촬영을 했으면, 분봉할 때 들어왔으면 좀 촬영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, 아, 바쁘다 보니까 신경 쓸 겨를이 없네요. 아, 여기 뭐 햇빛이 아예 안 들어옵니다. 여기 지금 숲이 우거졌는데 여기 이런 데도 깜깜한 데 들어왔네요. 여기 뭐 햇빛이 전혀 안 들어올 것 같아요. 화분하고 막 물고 들어갑니다. 지금 일을 많이 하네요. 아, 요거 요거 벌통이 너무 협소해서 자리 잡으면 이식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이건 벌 받, 이건 산벌 받으려고 놓은 거고 키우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벌통입니다. 아, 저 협소합니다. 매우 협소하고 이걸 뜯어 가지고 좀 높여줘야 될 것 같아요, 자리를. 여기도 위치도 썩 뭐 키우, 벌 키우기에는 위치가 안 좋아요. 아, 그래서 이거 좋은 위치로 갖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요거 지금 시기가 늦어 가지고 벌들이 지금 일하러 간 벌들이 많아요. 나중에 자리 잡을 때 갖고 내려가겠습니다. 보쌈을 해가지고 가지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일 많이 하네요. 우리 귀염둥이들 축하해주세요. 반갑습니다. 얘들아, 아빠요. 반가워. 아니, 벌집이 이게 앞뒤로 좋은 곳들이 많은데 요 설통에는 하나도 안 들어옵니다. 희한하게 다 요 대박에서만 지금 올해 사, 오 벌까지 받았습니다. 자, 사, 오 벌은 오늘 아침에 올라오면서 그 저 벌통 놓은 옆에 토종벌 하시는 분이 계세요. 한 세 통 정도 하고 계시는데 자연분봉을 하다가 벌이 날랐다고 하더라고요. 안착을 시켰는데 안착이 안 되고 벌이 날랐다고 하-, 도망, 도거를 했다고 하네요. 근데 그 벌이 제 벌통에 들어온, 들어온 것 같아요. 사장님이 뭐 너그럽게 뭐 이해를 해 주셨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뭐. 사장님 또, 또 자연, 자연을 이해해 주시는 사장님이더라고요. 다른 분 같았으면 좀 자기 벌인데 달라고 했을 수도 있는데 가져가, 흔쾌히 가져가라고 하더라고요. 내 벌통에 들어왔으니까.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그리고 요, 요 영상 앞, 앞에 제가 뭐 그걸 먼저 사오 벌통 받은 거, 예, 저 벌통 갖고 와가지고 이제 설치하는 거 찍어 놨거든요. 거기에 먼저 영상이 먼저 올라가 업로드 될 겁니다. 그리고 이게 나중에 올라갈 거니까 그것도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, 자, 요게 삼 호 벌통입니다. 이건 어제 받은 거고, 사 호 벌통은 아침에 오늘 올라오면서 하나 또, 그러니까 총 어제 오늘 두 개를 받았습니다. 삼, 사 호를 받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아유 귀엽습니다. 자, 여러분 축하해주세요. 축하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고. 아, 여기 너무 춥습니다 지금. 아, 좀 자리가 너무 협소해요. 어우, 내가 추울 정도면 얘네도 엄청 추울 거예요. 여기 좀 싸늘합니다 지금. 싸늘하고 자리를 여기다 잡았는지 모르겠네요. 제가 뭐 겨울에는 이게 낙엽이 없어가지고 햇빛이 좀 들어왔는데 지금은 전혀 햇빛이 안 들어올 것 같아요. 응달입니다. 하루 종일 응달인데 이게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습니다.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양지 마른 곳으로. 근데 보면 우리 산에 목청, 목청 따라가면 다 햇빛이 안 들어오더라고요. 저 오동나무나 보면 다 숲, 숲 안에 뭐 꼭 뭐 있지, 뭐 햇빛이 딱 양지 마른 곳에 없더라고요. 목, 목청을 보면. 또 그게 나름대로 뭐 그늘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자, 요거 이식할게요, 여러분. 자, 감사합니다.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또 오후 벌통이 나오면 또 영상 보내드리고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